유동자금이 있어야 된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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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치 집세를 내고 장식을 하고 유동자금이 한 10만원은 있어야 된다지 집세에다 장식하고 유동자금 10만원 어? 이러면 이게 토지 보상 받은 50만원이 다 들어가야 되지 않은가? 아버지 어... 아버지 어, 영유하냐? 야, 아직도 영과에 끝났습니다. 어, 다 됐다, 됐다. 아버지, 응. 그 어째 영혼에는 우리만 좀더 많이 받은 것 같았더구먼? 어, 그집 반면적이 우리보다 두 푼인가 더 많네라. 그러니까 조금 더많겠지 아이, 원래 한국가서좀더운도 했다고, 아이, 우리만 더잘 산다고 우쭐렁거리던 게? 저런 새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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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속철도 하도 우리밭으로 쭉 지나가서 그렇지 그순철이나명문이네들 봐라 한 푼도 보사이 없는 거 하긴 그렇습거만 자하 눈 깜짝할 새 백만부다 되다야하 본사라 하는 게 아니다 알았스카알았스카 음. 근데 아버지 우리는 그래도 그 한국 전문으로 하는 게월체도 한식? 야아 지금 한식 하는 집이 얼마나 많은데 또 한식이야 그러지 말고 남들이 생각지 못한 그 어떤 특별한 건뭐 없겠냐 특별한 게라 보사 어아 그래 매철에 그 훈춘 양고기 겸서막입소 그게 옳겠어그만 아이다 아이다 그래도 뭐 중국 요리를 하는 게파이 있다 아, 아버지도야 어? 요새 이 중국 사람들도 해, 배꼽이 싹들어서서그기름지 음식 싫어하고 해그 기름기 없는 거 한국 식더 좋았구만 야야야 아, 야, 야. 우리 훈춘에 한종만 있니? 네거래에 나가 봐라 한국 사람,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자, 하긴 그렇을까 어. <laughs> 아버지 <아무튼> 말씀 맞을 <많았을군>. 거 <laughs> 그렇지. 하... 우리 엄마 에... 소체를 잘했는데. 아 이럴 때엄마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음. 도 야, 몇자이사를해서 엄마 말을 또 꺼낸. 아니, 내 무슨 말하는 게 틀렸음. 도 됐다. 앞으로는 내 앞에서 내 엄마 말을 다시 절대 꺼내지 말라. 위상 결혼을 해 엄마를 한국 보낸 사람 누굽니 내뭐 네, 안다고 그래? 나는 이제 결혼하면 절대 내여자를 그렇게 마음대로 다른 남잔데 아이 맡기겠어 그만. 야, 내꼭 네 이렇게 아버지 아픈 상태에 소금을 뿌려야 속이 시원하겠니? 아 예, 예 알았어, 그만, 알았어. 야, 솔직히 아 이럴 때엄마줬으면식다안아리는게 무슨 그렇게 큰근심이었에도 글쎄 말이다. 최영희이니? 야, 이게 무슨 목소리야? 엄마다, 어? 엄마 영이야. 엄마 영희야, 엄마 영희야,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많이 컸단 말이니? 엄마 영희야, 영희야, 엄마 어, 지금 이렇게 많이 컸니, 영희야 어, 잠깐만 네 아버지 음. 아프다던게 잘못더니. 응? 아버지. 응. 엄마 일단 집 들어가기 어 말단 집들어 가기 좀 이게 무슨 일이라 이게 정말. 아이 여보요 여보셔. 당시 아프다던게잘못었습니까 예. 어제 와서. 자 어제 왔겠습니까. 우리를 보기 싶어서 왔지. 오 어, 정말. 아이 근데 당시 얼굴이 어째 이렇게 많이 못해졌으니까. 예. 어마 엄마, 엄마. 어마. 그그다술 때문입니다 술 때문. 술이 야, 말. 나좀 나가라. 알았어 그만 알았어 그만 그러면 나가과일하좀싸오게 예, 할까봐요 예. <laughs> 아, 엄마 어? 무슨 잡수기 싶은 게 없어? 내가 과일 좀싸오자 어, 나는 됐다 그건 니네 좋아하는 걸 거기서 말이 사오라 그랬어 아버지 엄마 어? 내 갔다 온사이 깨도 좀 서예 야 무슨 소리야 아도 나... <laughs> 야. 아프아이어아프고 아프다 아프다 아프 저렇게 많이 컸을까? 아우, 세월도 정말 빠르지. <laughs> 이법사, 당신도 그동안에 혼자서 용희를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집별도 없이 어째 왔어? 용이 말하는 게 아버지 병이 위덕하다고 하길래 이렇게 급하게 왔습니다. 저놈 자식이? 그래, 또 무슨 말합대? 아이, 딴 말은 없었디다 아, 어, 그럼 됐어. 내일 이렇게 심심 펀펀하게 살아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빨리 돌아가 야? 빨리 가 아이고 어찌 뭐 사람이 이렇게 매정함까 예 아이 지나가던 손님이 들어와도 예 냉수 한 그릇이라도 마시게 하는 게 우리 조선민족의 인사 례절인데 아이고 정말 하물며 초강지 쳐봤는데 아니 어찌 뭐밥한끼다이기이고 이렇게 쫓아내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아이고 정말 나는 그래도, 그저, 영이 예, 아버지, 그저, 거의, 거의 상세 나는 줄 알고, 며칠 밤낮으로, 그저, 울메 불메, 한 잠도 못 자고, 뜬눈으로 밤새 왔습니다. 당신 이런 거 알기나, 가 예? 알기나 아는가? 당날로 어자니까, 글쎄, 비행기 편하 있는가? 이봐, 서 아, 이렇게 당신 보약이랑, 이옷까지들을 가득 사가지고 왔는데, 이 앉았던 자리에 옮기들 돌기 전에 돌아가라니 아이고 몰래 억울해서 못 살겠다 <laughs> 그럼 정신 먹고 갈게 <laughs> 내 초청해 주겠다니까 나 당시 그때 뭐라 했니까 예? 한국 남자와 산다는 소문은 다 들었는데 그래 내 한국 동서 몰라가겠어? <laughs> 이제 소문 들었다 했지예? 그게 말 그대로 소문이지 <laughs> 정말 아이, 그런 소문을 들었으면해 사실인지, 그냥 소문인지, 어째 나가서 확인이라도 못해봐는가 말이 그만. 정말 답답하기는. 이미 다 지나간 일이고, 남남이 됐으니까, 얼굴을 맞대봐야 좋을 게 없어. 빨리 돌아가, 예? 빨리 가. 아이고, 난 어서 나이가 겠어, 그만. 뭐? 돌아와 살자고, 영 왔습니다, 저는. 뭐라 어? 어, 영이 없지, 영이 없지. 당신 어째란까 어, 당신 어, 원래 꼬해라인데 당신 어째란가? 가만 가자. 이거 안고하자안고하자 이거 잡고 가 오, 이게무고일이래 잡고 가자. 이거 잡고 가자. 이거 잡고 가 잡고 가 이거 잡고 가자. 이고 이거 이거 잡고 가 이거 잡고 <laughs> 이거 잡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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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잡고 가 이거 잡고 야자다거고가 이거 잡고 이거 잡고 가고 가자. 이고가이고이고이고 예, 아버고고고 어, 어, 아 정말 당신 바른 대로 말아 왜 소식도 없이 불쑥 왔는가 야 남편이 죽는다 산다 하는데 어느 여자 그렇게 편안하게 있겠습니까 됐어 당신 우리 밭으로 고속 철도 지나갔다는 소문 듣고 왔지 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인가? 야? 어아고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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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보자 보자 그러니까 그 훈춘까지 고속철도로 그 부설한다는 뉴스로 어구 내가 한국 KBS에서 본 기억이 있는데 어구 그래 우리 토지포 상금을 받았단 말이 잖가? 예? 아우저두들이야 아이 그게 어마어마한 금액이겠는데. 영희 아버지 그래 우리 얼마를 받았습니까? 예? 요거 봐라 요거 봐 이제 제 본심을 드러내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 이 바른 대로 말해서 그래. 예, 토지 보상금이 나왔으면로 나도 한 몫이 있는 게아닌까 한국 국적 취득자, <목소리> 한국 사람이 어떻게 중국에 와서 토지 보상금을 요구? 하 <목소리> 아이고, <목소리> 입어서 예, 입이 비뚤어도 말은 바른 대로 해라고. 그래, 이지 터지면적에 내 몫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 어... 있긴 있지. 아이고. 그래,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디 이잼까쟤 나그네하고 새끼를 다 버리고 간 여자가 토지 보상금이 나왔단 소문을 듣고 제 몫을 챙기러 왔다는 게 부끄럽지도 않소? 정말. 두부 여자 이렇게 엄숙한가? 어? 영이 왔구나. 그래, 뭐사 왔니? 두불 그래 내가 또세 개로 밀자동차나 쏟았으니까 아우야 <laughs> 아, <laughs> 무슨 소리 이렇게 하나 에이 쓰는 다 떴다 어째 에이 씨름한 건 아이고 오야 말도 <laughs> 말라 그거 지금 내 아버지하고 입씨름하는 중이다 무슨 입씨름? 하하하하하하 <laughs> 야, 야. 야 지금 그또뽀뽀로입실림이라고도 하는가? 아뭐 아, 뽀뽀? 야 이게 무슨 망탈 소리 하니? 아버지 내아게다 봤습니다 굽이 좋다고 여기서 막 뽀뽀하는 거 그거 야 그게 무슨 뽀뽀 아이란디 그래나 야 너는 남자라는 게 어째 입이 그렇게 빠르냐? 네 입이? 어내 입이 뭘 빠릅니까? 뭐? 난 죽어 엄마 얼굴에 뽀뽀도 못했는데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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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그래, 우리 아들. 아이, 그래, 이이사 아버지 입이 더 빠르지. 야, 너기 고속철도 보상금을 받았다는 거 엄마하고 말하라, 이래. 에이? 아니, 난 말한 적이 없습니다. 무슨가 <laughs> 이거 보셔, 이거 보셔. 아, 이것도 아버지 내보다 입이 더 빠른 거. 더기찮다 정말입니다, 아버지. 엄마의 3년 전부터 집어오겠다고 내가 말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또 엄마 고생할까봐. 집어오라, 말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제는 토지보상금 받아서 잘 사게 됐는데 그래 내주머에 엄마한테 전하셔서 아버지도 많이 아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laughs> 어? 어? 이이이 아, 이, 이, 이 무슨 무슨 돈이요? 그동안 한국에서 모아놨던 돈 30만원입니다 아 군촌시 장길 또 선다고 되어서 아이제 10년 후이면 우리 훈춘씨가손좀못자는 국제도시로 발전하게 했는데 어, 네, 당신하고 이영일를 데리고 식당이나 하나 차려볼까 해서 내번에 어, 결심하고 왔습니다 아니 그럼 고석철도 보상일은 정말 모르고 왔어? 예 나는 그저 예, 항상 그저 당신하고 이영인데 미안했습니다 어, 그나어서는 당신도 내 도움이 없이도 아이 나라 덕분에 부자가 자고 뭐니까 그런데 당신은 나를 받아주지도 않지 이 집에 내 있을 자리도 없지 내와 뭐 하겠습니까? 어그나이 집에서 나가겠습니다. 아 엄마 어쩌려니까 그리고 당신 거 혈압이 높은 게 술이랑 좀좋게 마시고 담배도 될수록 이면끊으셔 영이야, 어찌겠니? 엄마 없어도 네돈 가지고 자가영도 사고 장가도 가라. 엄마 가겠다. 아, 엄마!